Good morning.
Good morning.
오, 발음이 지겠는데?
살짝 꺾었어요, 그냥 한국식으로.
아, 그렇군요. Good morning.
네, 그... 그러면 저의 그 첫 번째 질문.
네.
저희 아이들이 그러면 코골이인가요? 거기에 대해서 먼저 조금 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코골이인지 아닌지. 자, 코골이는 호흡 곤란이라고 그랬어요. 어, 숨을 제대로 못 쉬는 상태라고 했으니까, 자, 숨을 잘 쉬는지 안 쉬는지를 이제 관찰을 해야겠죠.
네. 네.
그래서 코골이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코골이가 아닌 건 아니에요. 어, 호흡 곤란인 상태일 수도 있어요.
어, 네네네. 네네.
자, 제일 먼저 아이 잠자는 그 모습이 제대로 반드시 누워서 자는지 아니면 버둥버둥 자고 막 잠버릇이 심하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게 숨이 제대로 안 쉬어지니까 숨 쉬려고 계속 자세를 바꾸는 아이들이 있어요. 물론 성장기 때 막 항상 그 렘수면 상태에서 활발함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잠버릇이 심하다.
또 바, 네.
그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럼 잠이 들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포함되는 건가요?
아니, 자, 아니, 아니요. 잠이 들고 나서 자꾸 자세를 바꾸고 옆으로 잤다, 엎드려 잤다.
어,
안, 특히 심각한 건 자다가 앉는 애들도 있어요. 숨이 너무 안 쉬어지니까 본능적으로 일어서서 앉아서 이렇게 자요.
어,
이렇게 기우기우.
아,
그런 아이들도 굉장히 심각하죠. 그런, 그런 증상이 있다면 음, 당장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요.
네, 네, 네네, 네,
또 하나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아프다.
네,
그것도 굉장히 중증이죠.
아, 네, 그렇죠.
어, 밤새 산소 부족과 수면 결핍에 시달렸기 때문에. 그 정도,
아, 그러면 이렇게 왜 아이들이 자다가 일어나서 빵긋빵긋 웃지 않고 막 이유 없이 짜증내고 울고 하는 것도 그럴 수 있겠네.
아, 짜증내는 거. 네.
그런 원인이.
네. 그러니까 뭐 무슨 꿈을 꿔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산소가 부족한 상태는 가장 큰 스트레스거든요.
응.
우리는 지금까지 숨 쉬는 문제에 대해서 누구도 걱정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의외로 그럴 가능성이 꽤 많다.
네, 음,
특히 이제 그런 비염 증상이 있고, 어, 숨 쉬는 게 소리가 일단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네,
코골이 소리 자체가 아니어도 숨 쉬는 게 불편하면 그런 상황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주로 이제 그 아이가 어, 잠자는 모습을 보면 이게 편안한지 아니면 좀 왠지 불편해 보이는지 자세히 봤어요?
네, 네. 잠자는 건 되게 편해 보이던데요. 어, 근데 엎드려서 자요.
네. 음.
네, 애들이 엎드려서 옆으로 자는 경우도 있고 엎드려서 많이 자거든요.
음.
네,
그게 성인들도 보면 옆으로 자고 엎드려 자는 사람들이 보면 자다, 잘 때는 반스에 누워 잤는데 자다 보면 엎드려 있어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이게 답답하거든. 뭔가 어색하고 불편하니까 자꾸 바꾸는 거예요. 자, 잠자는 자세는 바로 누워 자는 게 제일 좋은 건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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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골격 구조와 어, 중력의 그런 상관관계 때문에 바로 자야 제일 좋은데 자꾸 그렇게, 어, 그런 자세를 갖는 거는 좋지 않은 거죠.
음, 똑바로 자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 깨울 때 보면, 아침에 깨울 때 보면.
네.
예.
아이들은 별로 상, 사실 신경을 안 썼는데요.
예.
자세히 관찰을 해봐야 돼요.
좀 더 해봐야 되겠네요, 제가.
네.
예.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자꾸 깨는 아이들, 중간각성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자다가 심한 스트레스나 불안을 느끼기 때문에 애가 깨는 거죠. 물론 엄마가 뭘 안 사줘서 어, 짜증나서 이제 깨는 사람 아이들도 있겠지만, 어, 그거보다는 숨이 답답해서 깨는 아이들이 많아요.
잘 안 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아이들한테 뭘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안타깝긴 한데, 어, 그럴 때는 자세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관찰을 잘 하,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네.
네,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그 아이들이 코골이인지 체크하는 그런 체크리스트를 한 네 개 정도로 만들어 본다면, 첫 번째가 수면 자세, 뭐 엎드려 잔다든지 옆으로 누워 잔다든지, 그러니까 똑바로 눕지 않고 그런 자세들을 자주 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수면 중에 자주 깨는지, 예, 깨는지 그리고 잠버릇이 심한지, 네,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애들이 자고 일어났을 때 되게 활기차게 잘 일어나는지, 컨디션이 좋은지, 예, 아니면은 일어나서 맨날 피곤해하고 뭔가 짜증을 내고 하는지, 요렇게 체크를 해보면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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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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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컨디션, 음, 음, 짜증내고, 음, 그런 문제들이, 네, 네,
예, 그래서 그거는 뭐 어차피 하루 이틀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뭐 일정 기간 뭐 한 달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관찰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상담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될 수 있.
음, 네. 그런데 말이죠. 수면 무호흡증 진단을 할 때 성인은 시간당 다섯 번 이상이 되면 이제 무호흡증 진단을 하는데요.
네. 아, 네네네네.
무호흡증 환자로서 진단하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 번만 나와도 무호흡증 환자라고 해서 적극적인 치료를 요하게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 호흡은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문제가 있으면 일주일 중에 하루 이틀만 문제가 있어도 얘한테는 꽤 큰 문제라는 거죠.
음, 네. 수면 중 무호흡이요?
자, 자, 네.
네네.
예를 들어서 매일 삼시세끼 아이들 밥 잘 챙겨주죠.
네. 네. 네네.
근데 하루 이틀 굶겨.
네.
이게 정상이에요?
아니죠. <laughs>
한 끼만 안 먹어도 애, 애가 달아가지고 막 먹이려고 하는데 세상에 그 수면, 그 중요한 수면과 호흡이 하루 이틀 문제가 되면은 뭐 평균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런 셈이거든요.
음, 네네네네.
음, 어른은 한두 끼 안 먹어도 뭐 그냥 그렇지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 성장, 어? 이런 성장과 성격과 이런 것들을 굉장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작은 문제라도 해결을 해야 되고, 그 문제가 자연적으로 소실되는 경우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며칠 체크해보고 어, 하루 이틀 문제가 있다 그러면 바로 문제의 원인을 찾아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어.
음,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어, 지금 말씀해주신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니까 엄마들이 자가 진단을 아이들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예, 여러 가지를 말씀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감사드리고 저도 집에 가서 애들 동영상을 한번 자는 모습을 찍어보거나 아니면 예, 코골이 소, 이렇게 소, 코골이를 한다고 할 때 이렇게 소리를 좀 녹음을 해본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집에 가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거는 영상은 이제 내가 깨어서 이렇게 찍을 수 있지만 이렇게 밤새 무슨 일을 하는지는 엄마도 졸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못하니까 어플 있어요.
코골이 어플이요. 네.
어, 그거 받아가지고 밤새 녹음을 해보세요.
음,
그러면은 그 소리를 들어보면 대략 가능하거든요. 어플이 물론 정확한 건 아니지만 참고 자료로 쓰기에는 상당히 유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영상도 찍어보고, 그러면 아, 소리만 들어서는 이게 자세가 바로 됐는지 옆으로 됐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영상을 같이 찍어주시면은 되게 좋죠. 음.
음, 네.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번에는 이제 그, 그 코골이의 원인이 이제 비염이 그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여쭤보도록 할게요.
음. 네. 그럴까요?
네.
비염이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안타까워서 이 비염을 조기에 빨리 수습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거 시원하다, 진짜. 이게 넓어진 게 느껴져요. 신기하네.
이게 삼천만 원짜리 개발비 들었어요.
멤버잖아.
삼천만 원 개발비가 들었기 때문에 삼만 원으로.
아, 네. 어, 너무 좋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